끝없이 발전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스마트 솔루션 탐투스는 미래를 이끌어 나갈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과 기술이 하나 된 에듀테크 산업에 필요한 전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탐투스는 덕일전자공업고등학교와 일학습 병행 사업협약을 체결해 NCS 기반 훈련을 실시하고 평가를 통해 자격을 주는 교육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인재들과 발전된 모습으로 미래 교육 산업에서의 성장을 지켜봐 주세요. 100개 넘는 지식 재산권을 보유한 탐투스는 발전하는 교육 산업을 위해 스마트 교육 장비를 개발 생산 제공함으로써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교육이 이뤄질 수 있도록 탐투스 모든 임직원들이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스마트한 환경과 안전을 생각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자연환경을 생각하는 ESG 환경, 사회, 지배구조 경영을 실천하며 미래를 위해 세계로 달려나가는 발전된 기업 탐투스가 되겠습니다.